사다리차를 못쓰는 현장 해결 방법. 건물 입구 골목이 너무 좁아 집 앞까지 사다리차가 못 들어옴. 건물 뒤쪽도 막혀 있어서 사다리차 사용이 불가능함. 건물 입구에서 대각선으로 날려서 짐을 옮기면 될 것 같지만 사다리차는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차가 쓰러질 수도 있음. 이럴 경우는 스카이차를 사용해서 대각선으로 날려야 되는데 지붕이나 케이블 선들이 가로막아 시간도 오래 걸림. 게다가 스카이차는 비용도 비쌈. 사십만 원부터 시작. 사다리차는 십이만 원부터인데 이십팔만 원이나 더 비쌈. 이럴 경우에는 잡부를 불러 짐을 조금씩 옮기는 게 좋음. 잡부가 이십사 년 기준 이 일인 십오만 원이어서 두 명을 불러도 스카이차보다 십만 원이나 쌈. 곰방업체의 견적을 받아 물건을 옮기는 것도 좋은 방법. 층수나 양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라고 함.